아. 에오. 에레레레레레레레레. Alright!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고스트 베이커리에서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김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네, 이렇게 사진 찍고 있고, 그러고 보니까 앉아 계시네요, 다들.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게 원래 순서에 있었어가지고 우선 진행에 앞서 착석을 부탁드립니다. 네. 어찌됐든 네, 정말 불철주야 저희 공연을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또 매번 이렇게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큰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오늘 또 특별한 날이죠. 또 누군가와 함께 또 이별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만나봐야겠죠? 네. 배우들 한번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네, 고스트 베이커리 오늘 무대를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작별 인사를 하는 배우들이 있는데요. 네, 여기 또 순이 역할의 이봄소리 씨, 그리고 영수 역할의 윤철주 씨. 네, 한번 소감을 한번 들어보지 않을 수가 없죠. 네, 윤철주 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고스트 베이커리에서 영수 역할로 함께했던 윤철주입니다. 네, 이렇게 행복한 공연 여기 계신 많은 분들과 많은 분들과 많은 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스트 베이커리에서 순이 역을 맡은 이봄소리입니다. 우선 막공까지 이렇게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엄청 자주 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보실 때마다 사실 계속 웃어주시고 같이 울어주셔가지고 더 무대 위에서 힘을 받아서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제가 이번 겨울이 너무, 작년 겨울부터 이번 겨울 내내 너무너무 행복했는데, 왜냐면 저희 팀 분위기 좋은 거 느껴지시죠? <laughs> 너무 배우분들이 너무너무 좋아서 <laughs> 너무 행복했고, 우리 유령 아저씨들 <laughs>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했고 또 순이 역할이 너무 힘들어서 갈피를 좀 못 잡고 있을 때 많이 도와준 지연 언니랑 진주 언니 이 자리엔 없지만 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 또 정말로 많이 도움 주신 라이브러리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무대가 이게 다 우리 스태프분들이 많이 고생해 주신 덕분에 이렇게 좋은 무대가 나왔는데 항상 고생하시는 우리 무대, 의상, 분장, <laughs> 음향 <laughs> 정말 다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항상 감사하다고 말해도 부족하지만 관객 여러분들 정말 이 자리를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네, 저도 참 눈물을 찾기 힘들지 않네요. <laughs> 네, 아, 네, 저희 이제 내일 한 번 남았어요. 아니에요, 한 번 남았는데요. 네, 정말 네.
두 번 남았어요. 두 번.
두 번, 아, 내일 하루인데 두 번 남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또 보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 끝까지 예, 열과 성을 다해서 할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오늘 저희 둘을 마지막으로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